수리산, 오봉산, 모락산. 여기 총 네 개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요. 지난 오 년 동안 이만 사천이백 세대가 공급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오 년간 미분양이 전혀 나오지 않았던 이 안양에 줍줍할 아파트가 생겼습니다. 안양! <laughs> 오늘 보여드릴 아파트는 바로 평촌 두산 위브, 그 중에서도 더 프라임 단지인데요. 바로 옆에 보시면 리버뷰 단지가 보입니다. 리버뷰, 리버뷰, <laughs> 리버뷰. 일 차라고 보시면 되고 이 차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이 두산 위브 더 프라임 요 단지 근처에는 슈 금정역이 바로 보이고요. 슈 호계역이 보입니다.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지하철역이 두 개. 그런데 금정역에서는 일 호선, 사 호선, 지티엑스 세 개가 이용 가능하니까 어떻게 보면 역 세 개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고 여기 호계역까지. 여기 총 네 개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요. 너무 좋잖아. 그리고 보이시는 대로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가 바로 지나고 있는데요. 평촌 아이씨가 바로 근처입니다. 그리고 경수야! 경수대로? 이게 바로 일 번 국도거든요. 그래서 이 경수대로를 이용해서 서울로 진입하시기도 너무너무 좋아요. 수도권의 삼 대 학원가, 바로 서울의 대치, 목동, 경기의 평촌학원가가 바로 여기 있다고요. 여러분, 여기가 어디? 바로 안양. <laughs> 그래서 이미 생활 인프라가 잘 있는 곳인데요. 이 동네의 특징은요, 주변에 재건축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기존 생활 인프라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동네까지 엄청 깔끔해지죠. 여러분, 그리고 이 동네가요, 정말 등산 러버들의 성지입니다. 수리산, 오봉산, 모락산. 안양. <laughs> 평촌의 두산 위브 더 프라임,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최대 삼십이 층으로 구성된 단지입니다. 사백오십육 세대 중에 일반 분양으로는 백칠십팔 세대가 남아있고, 그럼 이제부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트, 바로 내부 인테리어를 보러 가실까요? 뿅! 안녕! <laughs> 인기가 정말 많은 팔십사 타입, 여기 평촌 두산 위브 더 프라임에서도 팔십사 타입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마감 임박! <laughs> 그러면 마감 임박이지만 내부 모습 한번 보러 가시죠.
안녕! <laughs> 제가 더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아, 죄송합니다. 오구 타입 <laughs> 전용 면적 오구 타입을 보여드릴게요.
평촌 위브 더 프라임 오구 타입의 가장 큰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 보통 이런 쓰리 베이 구조에서 실외기실과 피난 대피 공간이 안방 옆에 붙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런데 여기는 다용도실을 지나야 그 공간이 나옵니다. 보통 여기를 안방으로 쓰시잖아요. 그래서 소음 걱정이 없습니다. 저희 계약 조건은 계약금 십 퍼센트, 중도금 오십 퍼센트, 잔금 사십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은 슝, 슝, 이 번호로 연락 주세요.